하시고 문이 닫히기 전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기 바랍니다.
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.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.
열차를 이용하시는 고객은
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.
마시고 이루어진 환승 계단, 에스컬레이터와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
주 예수 그리스도의 주 예수 그리스도는 참 평안과 쉼이 있습니다. 세상이 주는 평안은 참 평안이 아닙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면 참 평안이 있습니다. 무거운 짐을 지시고 가시는데 주님께서는 그거를 다 들어주시고 가볍게 만들어 주십니다. 인생은 연기와 같고 들의 풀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시기를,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.